안녕하세요. 벨라렐레입니다. 네, 오늘은 뭉게구름이라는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CF에도 예전에 많이 나왔던 곡이고 되게 유명한 곡이에요. 네, 이 곡을 가지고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먼저 가보실게요. 코드는요, 다장조 C 코드로 먼저 나오실 거예요. 다장조기 때문에 C 코드요. 1번 줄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fret을 눌러주시면 이렇게만 누르셔도 상관이 없는데 벨라렐레는 손 모양을 위해서 이렇게 눌러드립니다. 자, C 코드. 그 다음에 E7 코드가 나와요. E7 코드는요, 저희가 G7을 2층, 3층, 1층 이렇게 가거든요. 자, G7에서 1번 손가락 4층 올라가면 E7이에요. 다시 알려드릴게요. 1번 손가락 4층, 2번 손가락은 2 fret의 3층, 3번 손가락은 그 밑에 밑에 같은 fret의 1층. 이렇게 가시면 E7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A 마이너 코드가 나와요. A 마이너 코드는요, 1번 손가락 풀고 3번 손가락 풀고 2번 손가락만 2 fret에 하나, 둘, 셋, 넷, 4번째 줄을 꾹 눌러주시면 A 마이너가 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C7, 1번 손가락이 맨 아래 1층, 1층에 1프렛 눌러주시면 C7. 그 다음 F 코드 갑니다. 2층 올라가시고요. 2번 손가락이 4층 가실 거예요. 2층과 4층. F 코드를 누르실 때는요, 여기 걸쳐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3번 줄이 걸쳐지지 않도록. 혹시나 3번 줄에 걸쳐지실 것 같으면 떼버리세요. 요건 F add 9이라는 코드인데요. 요 소리도 비슷하거든요. 들려드릴까요? F add 9, F. 얘는 정확하게 화음이 딱 떨어지고요. 얘는 비껴치는 소리가 있어요. 하지만 이 코드도 굉장히 이쁩니다. F add 9. 요게 불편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D7. A 마이너 잡았던 손가락 사이에 이 사이에서 2번 손가락이 3번 손가락이 밑으로 밑으로 요렇게 눌러주실 거예요. 이게 D7이 됩니다. 자, 그리고 G7 아까도 잠깐 알려드렸는데 3번 손가락하고 2번 손가락을 떼시고 모양 그대로 내려오세요. 지금 그러면 2번 줄에는 아무것도 누르지 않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1번 손가락이 여기 2층 가주세요. 그러면 G7. 다시 알려드릴게요. 2층, 3층, 1층. G7 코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가지고 오시고 리듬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리듬은요, 셔플 리듬으로 되어 있어요. 셔플 리듬은 고고 리듬이랑 비슷해요. 고고 리듬은 하나, 둘, 셋, 넷. 규칙적으로 똑딱똑딱 갔었죠? 셔플 리듬은요, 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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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리듬이에요. 그게 셔플 리듬입니다. 셔플 리듬 할 때는요, 주의하셔야 할 점이요, 자꾸 반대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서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내려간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죠? 그죠? 올라가면 잠깐, 내려가면 길게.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잘 되시면 첫 번째 박자 하나 하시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두 번째 리듬이 조금 더 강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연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저 푸른 하늘 벗삼아 훨훨 날아다니리라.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맑은 빗물이 되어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외로울까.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네, 이렇게 뭉게구름도 완성! 네, 안녕!